금리 인하와 에이아이 훈풍 때문에 어 어쨌든 오늘 상당히 이제 훈풍을 불었단 말씀드리고 싶고, 어, 인사를 안 드렸네요. <laughs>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육 일 월카 카더라 오늘의 이슈 시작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알파벳이 사억 달러 눈앞에 두고 있고, 애플이 십 년 만에 삼성을 제쳤고요. 트럼프 제네시스 미션, 그리고 구글 칩보다 엔비디아 우리가 낫다는 이야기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작할까요? 네. 다우존스 칠백 포인트가 급등했고, 연준금리와 에이아이 훈풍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미국 증시는 연방준비제도 기준금리 인하와 어, 어쨌든 인공지능 관련 투자 심리가 맞물리면서 다시 한 번 더 상승세를 탔습니다. 특히 다우지수는 어, 칠백 포인트 이상 오르면서 어, 연말 산타랠리 기대감을 키우는 모습입니다. 지수 흐름부터 좀 살펴보면요. 우량주 중심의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가 칠백일 포인트 약 일 점 오 포인트 상승했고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일 퍼센트, 나스닥 지수가 영 점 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자, 장 초반에만 해도 분위기가 좀 달랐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칠 퍼센트가량 하락, 다우와 나스닥이 각각 영 점 이 퍼센트, 일 퍼센트 넘게 밀리면서 약세를 보였지만 장 후반에 들어서 강하게 돌아서며 상승을 마감했습니다. 시장의 시선은 온통 이제 연준 금리와 인하에 이제 쏠려 있는데요. 씨엠이 페드워치에 따르면 십이월 연준 기준금리가 영 점 이오 포인트 인하될 가능성이 약 팔십삼 퍼센트까지 높아진 상태입니다. 자, 이 기대감은 인사 관련 보도와 전해지면서 더 힘을 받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블룸버그는 백악관 어, 경제정책위원장인 케빈 해셋이 차기 연준 의장으로 유력한 후보로 검토되고 있다고 전했고요. 시장에선 해셋이 트럼프 대통령이 선호하는 저금리 기조에 더 우호적인 인물로 어, 평가받고 있습니다. 스콧 베센트 방, 재무장관도 전반적으로 이런 이야기들을 다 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 전에 자신이 발표하겠다고 얘기하고 있고, 여기에 지난 칠월에 이제 뉴욕 연준의 존 윌리엄스 총재가 조만간 연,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올 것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전반적으로 인하 가능성이 더 높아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불과 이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제 기준금리 하락이 한 사십 퍼센트까지 내려갔었는데 지금 팔십 퍼센트까지 올라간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많고요. 어쨌든 이날도 이제 가장 주목받았던 주식은 제가 볼 때는 알파벳입니다. 알파벳은 일 퍼센트 이상 오르면서 어, 사상 최고가를 다시 한번 더 경신했고요. 아이티 전문 매체 인포메이션은 메타 플랫폼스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어, 구글 모회사인 알파벳 에이아이 칩을 사들이기 위해서 수십억 달러의 투자 규모를 검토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음, 알바하리 씨아이오는 어쨌든 컴퓨팅 비용이 내려가면 수요와 사용량을 더 늘어날 수밖에 없다면서 메타가 구글의 칩을 사들이는 지금의 상황은 그 흐름이 실제 시장에서 작동하고 있는 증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또 이는 에이아이 전반에 매우 우호적인 신호라고 평가했습니다.
알파벳은 지난주 업그레이드된 에이아이 모델 제미나이 쓰리를 발표한 데 이어서 메타칩 구매 계약까지 소식이 겹치면서 에이아이 기대감을 더 키우고 있고요. 알바리는 컴퓨팅 비용이 더 떨어질 경우에 비기술 기업들도 손쉽게 에이아이를 도입해 생산성을 높이고 이익을 키울 수 있을 것이라며 실물 경제 전반이 에이아이 수혜를 보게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그러자 이제 엔비디아 주가는 이날 삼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투자자들이 이를 에이아이 칩 시장에서 엔비디아의 절대 우위가 흔들릴 수 있다는 신호로 이제 받아들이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어, 더 주목할 부분은 마이크로소프트나 아마존 같은 빅테크 플레이어들에 미칠 이 차 효과라는 거죠. 엔비디아 중심으로 이제 그게 바뀔 것이 순간이라든가 아니면 이렇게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알파벳은 이제 전날에도 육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고 그 영향으로 이제 가장 큰 폭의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상당히 이제 효과가 되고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전반적인 투자를 좀 이렇게 보시면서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알파벳이 이제 시가총액 사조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수천조 원에 달하는 초대형 기업 반열에 오르고 있습니다. 어차피 이게 주가가 올라서 그런 거죠, 사실. <clears throat> 챗지피티 등장 이후에 이제 에이아이 경쟁에서 밀렸다는 평가를 받았던 알파벳이 오히려 인공지능 열풍의 최대 수혜주로 이제 돌아오고 있는 모습인데요. 어쨌든 뉴욕 증시 알파벳은 중, 어, 어쨌든 오늘 어제 이제 거의 일 퍼센트 오르면서 이백이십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시가총액이 이제 사조 달러 입성을 눈앞에 둔 상태인데, 어, 주가 상승률도 이제 눈에 띕니다. 올해만 해도 이제 약 그 칠십 퍼센트 이상 오르면서 에이아이 대표 주자로 꼽히는 마이크로소프트와 아마존보다 더 가파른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고요. 지금까지, 어, 시가총액 사조 달러를 돌파한 기업은 엔비디아, 엠에스, 애플 세 곳뿐인데 현재 이 기준을 유지하고 있는 엔비디아와 애플뿐이고 여기 알파벳이 새롭게 이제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불과 이 년 전까지만 해도 상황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챗지피티가 전 세계를 뒤흔들면서 구글이 에이아이 주도권을 잃었다는 비관론이 쏟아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알파벳은 이제 구글의 클라우드 사업을 강력한 성장 동력으로 키워냈고 자체 모델인 제미나이 쓰리를 앞세워서 다시 한번 기술력을, 어, 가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이제 워렌 버핏이, 어, 지분을 매입했다는 소식이 더해지면서 투자 심리가 한층 달궈지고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시장에서도 이제 버크셔가 사는 종목을 일단 눈여겨봐야 된다는 인식이 강하게 작용한 만큼 이번에도 버핏 효과를 반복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뭐 악재도 있습니다. 뭐 악재가 전혀 없는 게 아니라 그 규제 리스크에 대한 상당 부분이 이제 있는데 이 부분도 검색이 불법 독점이라 판단하긴 했지만 어쨌든 크롬 브라우저를 분리 매각하지 않고 최악의 시나리오를 피했다는 것도 있습니다. 어쨌든 뭐 악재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뭐 현금 창출 능력이라든가 에이아이 칩이라든가 세대 최대 검색 비즈니스라든가 이런 것들이 유리한 고지를 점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검색 서비스 곳곳에서 에이아이를 접목한 광고 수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조만간 효과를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생각은 좀 어떠세요? <laughs> 자, 애플이 십 년 만에 삼성을 제쳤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애플이 이제 십 년 만에 다시 한 번 더 스마트 시장의 일 위 자리를 탈환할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이폰 십칠 흥행과 교체 수요가 맞물리면서 경쟁사인 삼성전자를 제칠 것이란 분석이죠. 시장조사 업체인 카운터포인트 리서치는 애플이 올해 스마트폰 출하 기준량을 세계 일 위로 오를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지난 구월 출시된 아이폰 십칠 시리즈는 이제 미국과 중국에서 모두 큰 인기를 끌었고 두 시장에서 아이폰 판매는 전년 대비 두 자릿수 성장을 기록한 것으로 이제 조사가 됐습니다. 여기에 이제 미중 무역 갈등 완화와 그리고 달러 약세로 인한 신흥국의 수요 확대도 이제 애플의 우호적인 환경을 만들고 있는데요. 자, 카운트포인트는 이천이십오 년 아이폰 출하량은 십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같은 기간 삼성전자가 사 점 육 퍼센트 성장에 그칠 것이란 전망이 나오면서 애플이 전체 스마트폰 시장에서 점유율 십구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할 것이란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천십일 년 이후 처음입니다. 핵심 요인은 교체 수요입니다. 코로나십구 시기에 이천이십 년 전후에 스마트폰을 구입했던 소비자들이 이제 본격적인 기기 교체의 선택지에 접어들었고 그 선택지가 다시 아이폰으로 몰리고 있다는 겁니다. 또 한 가지 눈에 띄는 것은 중고 아이폰의 생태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전 세계에 판매된 중고 아이폰은 삼억 오천팔백만 대인데 카운트포인트는 이 사용자 역시 향후 몇 년 동안 새 아이폰으로 업그레이드 가능성이 높다고 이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애플의 공세는 더 공, 어, 공고해질 전망인데요. 어쨌거나 이제 먼저 이천이십육 년에 폴더폰 아이폰이 등장이 예상됩니다. 또 보다 저렴한 가격대에 보급형 모델인 아이폰 십칠 이가 출시되면 아이폰의 진입 장벽은 더 낮아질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천이십칠 년에 아이폰의 대대적인 디자인 개편이 예상되고 있고요. 폴더폰 신제품, 보급형 라인업, 그리고 디자인 변화까지 이어지면서 카운터포인트 애플이 이천이십구 년 세계 스마트폰 일 위를 유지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자, 애플은 이미 실적에서도 자신감을 보이고 있고요. 회사 측은 지난달 말 매출이 예상보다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면서 연말 쇼핑 시즌을 포함한 분기가 천사백억 달러로 어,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폴더폰, 보급형, 디자인 개편까지 애플이 준비 중인 다음 카드가 이제 상당한 고 삼성전자와 왕자의 자리가 더욱더 치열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laughs> 제가 자꾸 물어보나요? <coughs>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자, 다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트럼프가 제네시스 미션을 이제 발동한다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한다는 거고, 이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제네시스 미션이라는 이름의 초대형 인공지능 프로젝트를 출범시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연방정부는 곳곳에 흩어져 있던 과학 데이터를 한데 모아서 국가 차원의 과학 에이아이 플랫폼을 구축하겠다는 구상인데요. 에이아이의 패권 경쟁에서 중국을 따돌리겠다는 의지가 노골적으로 드러나는 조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워싱턴 현지 시간 이십사일 트럼프 대통령은 행정명령에 서명하고 연방정부를 아우르는 인공지능 프로젝트 제네시스 미션을 공식 출범시켰습니다. 핵심은 데이터, 슈퍼컴퓨터, 에이아이를 한데 묶는 것인데요. 미국 정부의 국립연구소가 보유한 방대한 과학 dataset을 에너지부가 보유한 초고성능 슈퍼컴퓨터에 연결하고 여기에 과학 전용 파운데이션 모델을 만들어서 실험 설계와 시뮬레이션을 끌어올리기 위한 어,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백악관의 과학기술 정책인 마이클 크라치오스는 제네시스 미션은 연방정부의 데이터 창고를 열어 과학적 발표를 폭발적으로 이제 만들겠다라는 의지를 설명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단백질 구조의 예측과 같은 생명과학부터 핵융합의 플라즈마 시뮬레이션, 신소재 연구, 기존에 수년 걸리던 과정이 어, 몇 시간만을 줄이는 게 목표라고 하고요. 미국 전역의 슈퍼컴퓨터와 국립연구소 인프라를 하나의 에이아이 실험용을 엮어서 어쨌든 이걸 실험하는 폐쇄루프 플랫폼을 구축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상당 의미가 있을 것 같고, 이번 행정명령은 단순한 연구 효율화를 넘어서 바이오테크, 핵 에너지, 우주탐사, 양자정보 등 미국의 국가 경제 안보와 직결된 전략, 전략에 대한 정조준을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취임 직후부터 미국을 인공지능 세계 수도로 만들겠다며 에이아이 규제 완화와 속도를 강조해왔습니다. 전임 바이든 대통령이 서명했던 안전행정명령을 폐기하는 것도 수출과 경쟁력을 우선시하는 방향으로 정책이 무게추가 옮기기 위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문가들은 제네시스 미션이 미국 정부 차원에서 에이아이 맨하탄으로 이어지는가 하면 안전윤리에도 뭘, 어, 약간 어떻게 될지를 약간 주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약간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유심히 보시면서 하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clears throat> 자, 구글이 이제 약간 열받은, 구글 에이아이 칩에 대해서 엔비디아가 열받은 것 같아요. 우리보다 한 세대 차이 아래다라는 거죠. 그래서 구글의 에이아이 칩 부상으로 이제 엔비디아 에이아이 지배력이 흔들릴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엔비디아가 이제 입장을 내놨어요. 자사의 기술력이 여전히 한 세대 앞서고 있다고 선을 긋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이제 현지 시간을 소셜 X를 통해서 이제 어제 저녁이죠. 엔비디아는 여전히 업계보다 한 세대 앞서가고 있다고 월가의 우려를 울, 울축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시장에서는 구글이 에이아이 칩과 인프라를 강화하면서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인프라 독주 체제에 균열이 생기는 것이 아니냐는 관측이 나왔습니다. 이에 대해서 엔비디아는 우리는 구글을 기쁘게 생각한다. 구글은 에이아이에서 큰 진전을 이뤘고 우리는 계속해서 구글의 공급을 이어가고 있다면서 경쟁 구도 속에서 협력 관계를 강조했습니다. 또 엔비디아 업계에서 유일하게 모든 에이아이 칩을 구동할 수 있고 컴퓨팅이 이루어지는 모든 환경 속에서 이를 실행하는 플랫폼이라고 강조하면서 에이아이 생태계 전반에 걸친 사실상 모, 어, 표준 플랫폼이라는 점을 부각했습니다. 구글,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등 빅테크들이 각자 에이아이 칩과 인프라 경쟁에서 뛰어들기 위한 가운데 엔비디아는 세대 차이 우위를 내세우면서 에이아이 시장의 주도권을 여전히 자신들에게 있다고 메시지를 던진 셈인데요. 구글의 메타 등 빅테크의 도전, 그리고 엔비디아 세대 간의 차이의 자신감, 에이아이 인프라를 둘러싼 경쟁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전개될지는 시장의 관심이 쏠리고 있다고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음, 여러분 뭐 주식시장은 전반적으로 구글이 돼도 우리나라 삼성전자는 좋은데 삼성전자의 어쨌든 그 핸드폰 사용량이 좀 줄어들었다는 건 약간 좀 아쉬움이네요. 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내일도 새로운 소식으로 여러분 찾아뵙고 또 좀 즐거운 소식으로 여러분 찾아뵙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